안녕하세요. 콘솔게임 전문 유튜버 윈드아재입니다. 다양한 콘솔게임 소식들을 알아보는 하프위크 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 게임의 트레일러가 첫 등장했을 때 두 가지 놀라운 점이 있었습니다. 이거 인디 개발이야? 그리고 개발자가 한국인이라고? 정보가 공개된 후 스팀 그린라이트에서 호의적인 반응을 얻으며 페이팔 후원도 시작하고 킥스타터의 펀딩도 시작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았고 순조롭게 개발이 진행되는가 했습니다만 출시가 연기되고 맙니다.
Like any other day, Billy sets out on another job.
사실 인디게임사 펀딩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번의 연기 정도는 흔한 일이죠.
Looks like he's reading the letter he received.
이천십칠 년 인벤 게임 컨퍼런스의 강연에서 게임의 엔진이 교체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는 팬들도 다들 납득했을 겁니다.
Ever since leaving the mansion, strange-looking creatures constantly appear.
엔진 교체는 뭐 집을 처음부터 다시 짓겠다는 소리랑 비슷하거든요.
Here he is surrounded by a mob, striking and sticking the blade into enemies to pull and throw them around.
하지만 이천십팔 년도 그냥 지나가고 이천십구 년에도 여전히 게임 개발 중이라는 소식만 들려옵니다. 그나마 새로운 영상이 공개되면서 뭐가 진행되기는 하는구나 싶었는데 또 반년 이상 소식이 없다가 이천이십 년 유월에 신규 트레일러가 공개.
During his travels, Billy needs to resort to his survival instincts and make use of whatever he has to survive.
소니에게 지원을 받는 건지 플스 우선 판매 이야기가 나와서 좀 시끄러워졌습니다.
Often being exposed to the harsh side of Mother Nature.
잠깐, 펀딩을 받았는데 소니의 지원을 받았다고 특정 플랫폼을 우선?
A desert environment is one such place.
음...
Finding safe places to camp and cooking up food is all part of the journey.
이후 무려 일 년간 무소식, 마치 정지된 것 같은 홈페이지와 개발사 페이스북을 보고 있는 후원자들은 암울한 분위기였죠.
Lead Billy throughout his journey and imagine what he has to face.
모두가 슬슬 포기했을 때쯤 이번 신영상이 나왔습니다.
Some expected, more often not.
하지만 이젠 의심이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구체적인 출시일 계획도 현재 개발 진척 상황도 알 수 없고 새로 공개된 트레일러조차 딱히 새로운 내용이 없습니다. 이제 남은 기회는 정말 결과물로 보여주는 것뿐입니다.
Oh my. Welcome to the world of Little Devil Inside.
아예 게임도 하지 못할 때보다 나아진 것은 분명하지만 서버 분할, 강제 종료, 대기열 클이라는 익숙함과 새로움이 공존하고 있는 디아블로투 레저렉션, 데이터베이스 저장 이슈와 관련해서 발생하는 네트워크 부하 문제. 아이고 어렵다 어려워. 여튼 지난 공지를 통해 언급한 사항의 진행 상황에 대한 블리자드의 공지가 있었습니다. 요약하자면 지금은 곤란하다, 기다려달라 입니다. 이걸로 끝내기에는 조금 나부끄러웠는지 몇 가지 중요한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으니 기대해달라는 메시지를 첨언했습니다. 아직도 기대만 할 정도면 ladder 일 시즌은 연말연시에도 나올까 말까 한 거 아닐까요?
그나저나 다음 주 예정 패치에서는 대기열 예상시간 보이기, 가변적인 방생성 횟수 제한 기능 등이 도입된다는데 대기열이야 그렇다 쳐도 가변 생성 횟수 제한이라는 불확실한 단어들이 대단히 불안하게 느껴집니다. 전성기 때 블리자드가 전달하는 블루포스트가 위트와 기대감으로 청량감을 줬다면 이제는 막막함, 불안함이 다 느껴지네요. 기분 탓이겠죠? 아는 사람만 아는 명작 게임 개발사인, 아니 정확히 말하면 개발사였던 트라이에이스의 명작 중 하나인 스타오션 시리즈의 차기작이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고전이라고 해도 좋을 발키리 시리즈에 대한 추억이 있는 아재들이라면 기억하실 겁니다. 스타오션 시리즈도 세가의 판타시스타 시리즈와 함께 고전 에스에프 플러스 판타지 스타일로 유명하지만 삼 편 이후로 게임이 급속하게 망작 루트를 타며 팬들의 탄식이 가득해졌었습니다. 모바일로 발매되었던 스타오션 아남네시스까지 서비스 종료되면서 이제 스타오션은 놓아주어야 하는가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만 트라이에이스가 개발 중이라는 신작이 스타오션 식스로 밝혀졌네요. 시리즈가 계속될수록 발전은커녕 퇴보만 한다고 까이면서 차라리 발키리 시리즈나 내달라는 목소리도 많았습니다만 없어질 줄 알았던 아이피가 새롭게 등장한다는 소식은 가슴이 뛰게 만드는 법. 현재 공개된 영상을 볼 때 triple A급에 도달하지는 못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특유의 분위기와 역동감은 역대 시리즈의 감성을 충분히 느끼게 합니다. 다만 쓰리디 캐릭터 모델링의 상태가 좀 과장을 보태면 디테일을 몰라도 디자인은 오히려 떨어지는 것 같아 보여 불안감이 앞서네요. 과연 시리즈의 부활과 함께 화려한 복귀를 보여줄 것인지 팬 입장에서 기대가 될 소식입니다. 이 기세로 발키리 시리즈 좀 내주십시오, 트라이에이스님.
生きているから変わるのよ。
지금까지 국내외 콘솔 게임 정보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프위크 뉴스는 매주 목요일과 일요일에 업로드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신다면 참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